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육 일 제오십팔 회 공인회계사 제일 차 시험이 실시되었습니다. 이번 시험에 일만 오천구백사십 명 중 일만 삼천칠백삼십삼 명이 응시해 응시율은 팔십육 점 이 퍼센트로 기록되었습니다. 예상 합격 인원이 이천육백 명으로 전년 대비 사백 명 증가함에 따라 오 점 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일 교시에 실시된 경영학 과목 중 재무관리 문제에 대한 해설 및 분석을 하겠습니다.
김용석 회계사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 자, 재무관리 공인회계사 일 차 기출문제 풀이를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 재무관리 일 차 시험 문제는요, 자, 기존의 어떤 출제 비중하고는 좀 다른 스타일로 많이 냈기 때문에 수험생들이 좀 어려워했을 것 같고요. 또 일부 문제는 또 난이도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 재무관리의 목적은 열여섯 개 중에 열두 개만 맞추면 목적을 달성한 거라고 생각한다면, 그럼 열여섯 개 중에 열두 개 정도는 맞출 수 있게끔 주었기 때문에 그 수업, 그 수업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열두 개를 목표로 했다면 당연히 어느 정도 목-, 성과는 이뤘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일단 경영학의 이십오 번부터 사십 번까지가 우리 재무관리 문제들인데요. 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토픽들을 쫙 정리해 드렸고, 또 수업 시간에 설명, 그 제 스마트 객관식 재무관리 챕터로 이제 기준으로 쭉 설명을 쭉 보여드린 겁니다. 그럼 기존하고 다른 점이 뭐냐? 다른 점이 뭐냐? 첫 번째, 포트폴리오 있잖아요. 포트폴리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 그 다음에 여섯 개 정도니까 원래도 그 정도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 기존의 출제 경향대로 간 거예요. 근데 가장 다른 점이 뭐냐? 옵션이 안 나왔어요. 옵션이. 그래서 이 옵션을 좀 열심히 공부하신 분들 속상하다 이거죠. Strangle, straddle, 뭐 강세 뭐 이렇게 해갖고 다 외워놨더니 그런 건 출제를 안 하더라. 그러니까 좀 요번에 출제 그 제가 볼 때 마음에 안 듭니다. 이게 지금 출제 비중이라든가 이것이 기-, 기존에 좀 공부를 열심히 한 수험생들한테는 조금 대비가 안 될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좋은 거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유독 그 출제자 지향적인 문제 비중을 냈어요. 보시면 합병 있죠. 합병. 합병은 수업 시간에 설명한 것처럼 그냥 일 년에 한 번 정도 나올까 말까 한 건데 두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주식 평가, 그 이십구 번 이따 보겠습니다만, 주식의 평가 쪽에서 그 실무적인 어떤 내용, 그 기술력 문제가 나오다 보니까 이, 이 내용은 또 그 수험 교재는 없는 내용들이다 보니까 그 이십구 번은 뭐 찍었어야 되는 것이죠. 어쨌든 그래서 좀 그동안 출제 경향하고는 이런 부분이 달랐고, 대신에 포트폴리오가 비중이 많다든가 채권도 보시면은 결국은 이십팔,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네 문항이 그 채권과 관련된 거니까 채권도 보통 한 두 개 정도 나왔거든요. 그럼 그거보다는 좀 비중이 좀 많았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자본구조. 자본구조 출제 비중이 좀 적었고요. 특히 독특한 게 뭐였냐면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배당 쪽에서 시험을 많이 했었는데 배당은 또 한 문제도 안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크게 보면 옵션 쪽이 출제가 안 됐고, 그다음에 합병 쪽이 출제 비중이 좀 높았다. 근데 옵션을 안 낸 건 너무 속상하다. 이항 모형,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옵션 전략을 그동안 다 출제를 하다가 그럼 그걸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은 굉장히 뭐 내가 왜 했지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좀 시-, 좋은 시험 문제는 아니었다. 어쨌든 열여섯 개 중에 열두 개는 맞출 수가 있었고, 그 주구장창 강조합니다만 포트폴리오 너무나 중요하다. 씨에이피엠이라든가 포트폴리오 모르면 우리 재무관리 세계에서는 생존할 수가 없다. 특히 이 차 시험 문제에서는 더더욱 그렇다. 그죠? 나중에 이 차 공부하실 때는 포트폴리오가 더더욱 중요하고요. 특히 이런 출제 경향은요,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이 차 시험 문제 출제 경향하고 조금 그 형태가 좀 일맥상통하기다 보니까 약간 그 이 차 출제자가 이천이십이 년도 이 차 출제자가 이천이십삼 년도 일 차 시험도 같이 출제했다는 뉘앙스가 딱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이제 이거는 정식 수업은 아니기 때문에 자세하게 하나씩 설명드리기 힘들고 각 풀이의 포인트만 찝어드리면서 좀 진행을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 자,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은 결과적으로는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일단 문제 스타일이 낯설다, 낯설다. 그래서 그 현재 가치 계수랑 미래 가치 계수에 대한 설명 중에 틀린 거, 틀린 거를 답을 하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기간이 일 이상이라는 거죠. 일을 초과하느냐, 일 이상이냐에 따라서 여기 정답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삼 번은요. 삼 번은 좌측은 복리고요. 우측은 단리니까 복리의 미래가치가 단리의 미래가치보다는 크지만 일일 때는 같을 수가 있으니까 맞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사 번은 당연한 거죠. 당연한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는 그 역수의 관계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계수는. 자, 그 다음에 현재 가치에다가 그 연금 계수에다가 이걸 미래 가치화 시키면 미래 가치 연금 계수가 되는 거니까 그것도 맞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는 일 번이냐 이 번이냐를 논쟁을 하셔야 되는데, 그때 이제 n이 일일 때가 포인트죠. n이 일이라면, n이 일이라면 현재 가치 계수는 일보다 작습니다만, 자, n이 일이라면, n이 일이라면 오늘 일 원 저금하면 오늘은 일이죠. 일이니까 그러면 그 값이 일이 됩니다. 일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정답은 이 번이죠. 이 번에 그 미래가치 계수는 일보다 항상 큰 게 아니라 일이 돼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항상 큰 게 아니라 같을 수도 있다라고 바꿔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에요. 그래서 사후적으로 보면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닌데 막상 이제 시험장 가서는 스타일이 좀 낯선 스타일이다 보니까 조금 당황할 수 있었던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십육 번입니다. 자, 이십육 번은 씨이큐 문제죠. 한마디로 확실성 등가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삼천만 원 가치 차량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손실 대비해서 보험을 가입하려고 하는데요. 자, 사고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니까 사고 나지 않을 확률이 또 구십, 아니, 사고 날 확률이 오 퍼센트니까 사고 나지 않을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인 겁니다. 사고 난다면 삼천만 원짜리가 천만 원이 될 확률이 사십 퍼센트고요. 삼천만 원짜리가 백만 원이 될 확률이 육십 퍼센트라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보험에 가입하면 전부 보장해 주겠다는 거예요. 당신 보험료 얼마까지 낼 수 있느냐를 물어본 것인데, 그때 효용함수는 루트 더블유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보험료를 얼마까지 지불할 수 있느냐? 보험을 가입하지 않았을 때 재산과 보험을 가입했을 때의 재산의 차이만큼이 최대 보험료라고 보시면 되니까, 그러면 보험을 가입한다면 항상 삼천만 원을 유지해 주니까 보험을 가입하지 않았을 때 내 재산을 구해서 그 재산과의 차이를 최대 보험료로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근데 보험에 가입하지 않았을 때 그 상, 그 가치는 결국 뭐냐? 그 나의 효용함수를 이용한 씨이큐를 구하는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씨이큐를 구하기 위해서는 기대 효용부터 구해야 되니까, 자, 기대 효용은 사고가 나지 않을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고요. 사고가 날 확률이 오 퍼센트입니다. 그럼 사고가 나지 않는다면 내 효용은 루트 삼천이고요. 사고가 난다면, 사고가 난다면 루트 천이 될 수도 있고 루트 백이 될 수도 있죠. 그럼 또 그거의 확률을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적용해서 그 값을 오 퍼센트 곱한다면 오십오 점, 오십이 점 구육육이 기대 효용이고요. 기대 효용을 다시 제곱하면 씨더블유가 되겠죠. 그럼 이팔공오가 되는 겁니다. 그럼 보험을 아예 가입하지 않는다면 사고 나지, 날 수도 있고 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의 확실성 등가는 이팔공오고요. 보험을 가입한다면 삼천의 재산을 유지할 수가 있으니까, 자, 차익인 백구십오만 원까지는 그 보험료를 낼 수 있는 최대값이 된다고 보시면 되니까, 최대 보험료니까 백구십오만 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 문제는 우리 제 기본서 재무관리 일 권입니다. 연습문제 육 다시 이에 가보면 유사한 문제가 보험료 계산 문제가 있으니까 요거의 어떤 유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십육 번은 씨더블유, 씨큐를 이용한 확실성 등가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십칠 번. 자, 이십칠 번은 그 이천십팔 년도 일 차 기출문제랑 똑같기 때문에 이 문제는 가장 전통적인 시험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본예산 문제고요. 자본예산이 나올 때 주의할 점 뭐냐? 신규 구입이냐 기존 대체를 보라고 했죠. 자, 대체입니다. 대체. 대체면 또 뭐냐? 기존 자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기존 자산의 매각이라든가 기존 자산의 감가상각비와 신규 자산의 감가상각비의 증분 감가상각비를 가지고 영업현금 흐름을 구한다든가 그런 포인트들이 좀 기억이 나셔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어쨌든 뭘 구하는 문제냐면요. 이 기업이 지불할 수 있는 기계장치의 최대 가격을 물어본 것이에요. 그럼 투자 비용을 미지수, 미지수로 놓은 거죠. 기계장치의 구입 비용을 미지수로 놓은 것인데, 여러분들 이제 교재 갖고 계신 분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천십팔 년도 기출문제랑 거의 유사합니다. 데이터만 바뀌었지 똑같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틀리시면 절대 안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사용 중인 현재 시-, 기계장치의 현재 시장 가격은 이백오십만 원이니까 이거 교체한 다음에 오늘 이백오십만 원 받고 팔 겁니다. 파는데, 자, 이거 오 년 전에 오백만 원 주고 구입을 했고요. 자, 그리고 내용연수는 십 년이에요. 십 년이에요. 그러면 십 년 중에 오 년 썼으니까 오 년 남은 겁니다. 그럼 장부 가치는 절반만 남아있어야 되니까 오백만 원의 절반이면 이백오십만 원이겠죠. 그럼 이백오십만 원, 이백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처분가액하고 장부가치가 같으니까 구기계장치 매각 손익은 없어요. 그러면 그냥 이백오십만 원은 세금 효과 없이 전부 그 투자 시점에 유입액으로 봐야겠죠. 단 주의할 점이 아직 사용 중인 기계는 오 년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백을 십으로 나눈 오십만 원씩, 매년 오십만 원씩의 감가상각비가 존재할 수가 있었던데 교체하게 되면 그 감가상각비가 없어지기 때문에 오씨에프 구할 때, 영업현금 흐름 구할 때는 증분 감가상각비로 하기로 했기 때문에요. 이 오십만 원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새로운 기계장치, 새로운 기계장치도 오 년짜리입니다. 오 년인데 오늘 투자 금액을 C라고 했을 때 C를 오로 나누는 게 매년 감가상각비가 될 것이고요. 완전 상각이 된다고 했으니까 장부 금액은 없을 예정인데 오백만 원의 매각이 된다고 하면 이때는 오백만 원 전부 매각 이익이 되죠. 그럼 오백만 원에다가 일 마이너스 세율, 세율이 얼마냐? 사십 퍼센트니까 육십 퍼센트 적용해서 삼백만 원의 유입액을 추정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쨌든 이걸 교체하면 늘어나는 게 뭐냐? 교체는 매출은 별로 영향 주지 않는다고 했죠. 그래서 매출은 영향 주지 않는데 감가상각비를 제외한 이백만 원 영업비용 절감 효과가 있으니까 요게 에비타죠. 에비타. 그럼 증분 에비타가 이백만 원이 발생하는 거니까 그럼 증분 에비타에다가 증분 감가상각비를 빼주면 증분 이비아이티가 되겠죠. 그럼 거기에다가 일 마이너스 세율을 곱하고 증분 감가상각비를 더해주면은 그게 바로 영업현금 흐름이 될 수도 있고, 이비아이티 방식으로 계산할 수도 있고 에비타 방식으로 계산할 수도 있으니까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본비용은 십 퍼센트고요. 십 퍼센트에 맞는 그 현가계수랑 연금현가계수 줬으니까 요거 맞춰서 계산하시면 되고, 어쨌든 미지수는 기장치를 C로 놓고 풀어주시면 되는데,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그쵸, 새로운 그 이천십팔 년도 기출문제랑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계산량을 조금 더 줄이고 싶다면 이비아이티 방식보다는 EBITDA 방식이 좋아요. 그러면 오씨에프는 EBITDA 일 마이너스 T에다가 감가상각비 곱하기 세율이니까 아까 EBITDA가 이백이니까 영 점 육을 곱해주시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감가상각비죠. 감가상각비는 신기계 감가상각비만 고려하면 안 되고 기존 기계 감가상각비의 차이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자, 유기, 그 새로운 기계장치를 C라고 했을 때 C를 오로 나눠요. 그 금액하고 오십만 원의 차이가 바로 증분 감가상각비, 델타 감가상각비죠. 거기에 감세효과를 곱해서 영 점 사를 곱한 금액을 구하면 정리하면 백 더하기 영 점 영팔 C가 됩니다. 자, 이거를 이제 그 엔피브이 계산식에 넣어야겠죠. 그럼 엔피브이를 구해라. 오늘 투자한 금액은 마이너스 C고요. 구기기 장치 아까 이백오십만 원 전부 회수가 됩니다. 매년 들어오는 오씨에프는 백 더하기 영 점 영팔 C니까 여기다가는 연금 계수 곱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 년 후에는 오백에 팔 수가 있는데 매각이익이 오백이 잡히니까, 아니, 그죠. 오백이 잡히니까 육십 퍼센트 적용해서 삼백에다가 영 점 육이공구를 적용해서 엔피브이가 영보다 커야 투자가 가능할 테니까 식을 이렇게 놓고 돌리시면 C의 최대값은 천백칠십이 나옵니다. 천백칠십. 그래서 정답은 일 번에 천백칠십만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당연히 일 차 기출문제를 풀었던 분이라면 당연히 이천십팔 년도 문제도 풀었을 것이고요. 그럼 요걸 푸는 사람은 당연히 이십칠 번은 풀 수 있는 수준의 문제니까 이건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수준의 문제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이십팔 번 value at risk 문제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value at risk도 개념 자체는 어렵습니다만 이미 이천십구 년도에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 문제랑 유사합니다. 유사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랑 좀 다른 점이 Z 계수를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하게끔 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 자, 그래서 value at risk 문제를 또 출제가 된 것인데 어쨌든 이천십구 년도 기출을 풀었다면 역시 대비할 수 있는 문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 포트폴리오의 value at risk를 구하라고 하면, value at risk라고 하면, 자, 우리의 value at risk 공식은 그 신뢰 수준에 맞는 Z 계수에다가 포트폴리오의 표준 편차를 구하고 포트폴리오의 가치를 구하는 겁니다. 그럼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구성되느냐? A와 B로 구성이 되고요. 오백과 삼백이니까 팔백을 투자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의 value는 팔백이에요. 팔백, 팔백이고 그럼 두 개 주식으로 구성된 포트폴리오의 표준 편차만 구하시면 되니까 표준 편차는 마코위즈 공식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Z계수인데요. Z계수인데 신뢰 수준이 구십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 개월간, 그러니까 일 차니까 이렇게까지는 뭐 어렵게는 않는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주의할 점은 그 value risk는 기간이 중요한데 일 년이냐 일 개월이냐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일 개월이라면, 일 개월이라면 연 기준에다가 그쵸, 루트 십이로 나누셔야 되는데요. 중요한 건 수익률도 월간이다 보니까 그럼 그냥 그대로 쓰셔도 돼요. 무슨지 아시겠죠? 그래서 연간 수익률을 주고 일 개월간의 value risk를 구하라 그러면 또 기간 조정 공식을 쓰셔야 됩니다만 일 차니까 거기까지는 안 낸 겁니다. 뭐 그런 생각도 안 했겠죠, 여러분들은. 그럼 그냥 주어진 대로 하시면 되고, 주의할 점은 뭐냐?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 여기서 말하는 구십오 퍼센트라는 거는 그 손실이 발생할 확률이 오 퍼센트라는 소리니까, 그럼 우리 표준 정규분포 요쪽이 오 퍼센트가 되는 거니까 이쪽이 구십오 퍼센트인 거거든요. 자, 그럼 이거는 우리 정규분포로 따지면, 따지면 여기가 오 퍼센트니까 여기가 구십 퍼센트인 Z계수를 찾아야겠죠. 그래서 Z계수가 구십 퍼센트인 걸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Z계수 또 표를 여러 개를 줬으면 선택의 문제 이슈가 있을 텐데 하나밖에 안 줬기 때문에 뭐 고민할 게 없죠. 그냥 Z계수는 일 점 육오다. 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Z계수는 일 점 육오로 하시면 되고, 대신에 Z계수를 다음에 출제할 때 여러 개를 줬다면 단면 구십오 퍼센트는 양면 구십 퍼센트 신뢰 수준이구나, 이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일 이슈는 뭐냐? 두 개 주식으로 구성된 포트폴리오의 표준 편차를 구하시면 되는데 그 정도는 여러분들이 뭐 충분히 준비가 되셨겠죠. 그럼 두 개 주식의 표준 편차도 주고 상관계수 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코위즈 공식에 집어넣으시면 표준편, 그 포트폴리오의 분산값이 나올 것이고요. 그 루트 씌우면 표준 편차가 오 점 일이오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그걸 value risk의 공식에 대입하시면 정답은 일 번에 육십칠 점 육오만 원 정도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주구장창 얘기를 했죠. 반드시 기출문제는 꼭 풀어라. 꼭 풀어라. 그러면 먼 기출문제도 아니고 이천십구 년도 기출문제는 풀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걸 풀었다면 이 정도 계산은 될 것이고, 아까 이십칠 번도 이천십팔 년도 기출문제 풀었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것도 충분히 대비가 될 수 있었던 문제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렵다고 하는 분들은 그 기출문제 안 푼 거죠. 기출문제를 소홀히 했기 때문에 이게 어렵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충분히 대비가 할 수, 대비를 할 수 있었던 기출문제였구나, 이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문제예요. 이게. 자, 이십구 번이 문제입니다. 자, 새로운 스타일의 문제인데요. 증권 발행과 관련된 설명 중에 틀린 거를 물어본 거, 틀린 거를 물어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그 기존에 있었던 문장은 이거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제 기존에 기출문제 있었던 거, 무상증자는 주식수만 증가하고 자기 자본 총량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더라. 뭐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나왔던 문항이니까 알 수 있을 테니까 이 번은 맞는 표현이라는 정도는 알고 있을 것이고, 아이피오라는 용어 정도도 뭐 우리 그 재무관리 입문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기 때문에 그 정도는 이제 이해가 되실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할까요? 자, 우리 공모. 공모는, 공모는 그 일반 대중으로 할 수 있는 일반 공모랑 주주 배정 방식으로 기존 주주에게 배-, 주주 배정 방식, 이것도 우리 그 신주인수권 얘기할 때 기존 주주 배정 방식과 제삼자 배정 방식 설명했기 때문에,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이 번, 사 번, 오 번은 거의 기출 문제를 잘 푸는 사람이라면 알 수 있는 문장입니다. 그럼 이제 새로운 등장한 문장이 뭐냐? 일 번과 삼 번이죠. 일 번과 삼 번인데 삼 번은요. 자, 자산을 증권화시킨 거를 자산유동화라고 하고 그 증권을 자산유동화 증권이라고 합니다. 줄여서 에이비에스라고 하는데요. 자, 이런 것들은 뭐 약간 시상 상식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마 회계 쪽에서 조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회계 쪽 우리 그 특별 목적 회사 나오고 할 때 조금 나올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인데요. 근데 삼 번이 이제 추정은 되나 확신이 없는 거죠. 이거 과연 총액 인수라는 게 무엇이냐, 이거 처음 들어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안, 알았던 문장을 찾아내야죠. 그래서 그게 있는지 맞는지 틀린지를 보고, 그게 틀렸으면 그건 thank you 하고 들어가는 건데, 우리가 알 수 있었던 문장들은 다 맞는 문장이니까 할 수 없이 찜찜하지만 시험장 안에서는 삼 번이라고 찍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무슨 뜻이냐? 우리가 총액 인수 방식이라는 게 있고 잔액 인수 방식이라는 게 있는 건데, 자, 회사가, 회사가 아이, 특히 아이피오 할 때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자, 신주를 발행하게 되면 그럼 이제 투자를 모아서 팔아야 되잖아요. 주식을 파는 겁니다. 발행한다는 건 파는 거예요. 근데 그걸 주관해주는 회사를 underwriter라고 하는데, underwriter가 전부 떠안아주는 방식이 있고요. underwriter가 떠안지는 않고 팔고, 팔고 남는 것만 내가 떠안겠다, 이런 방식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총액 인수 방식이냐 잔액 인수 방식이냐고 구분을 하는 건데, 자, 그 판매가 안 된 증권을 인수하는 방식은 총액 인수가 아니라 잔액 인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틀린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문제는 실제 시험장 가서 내가 안 배운 내용을 기반으로 추론해서 이렇게 딱 백 퍼센트 집어내기라는 거 쉽지는 않습니다. 뭐 어쨌든 합리적으로 추론을 하다 보면 삼 번이 가장 아닐 것 같은 문장이다, 이런 확신은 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삼십 번. 삼십 번은 전통적인 우리 자본구조, 엠엠을 이용한 자본구조 문제고요. 이 문제도 역시 이천십이 년도 기출문제랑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대신에 이거는 그 다섯 개 문항 중에 맞는 걸 짝지어라고 했기 때문에요. 할 수 없이 한 땀 한 땀 계산하면서 cross-checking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A번의 가중자본, 아니, 자기자본 비용이니까 엠엠 이명제 쓰시면 되고요. 두 번째 가중평균 자본 비용은 삼명제, 기업가치는 일명제, 그죠? 그럼 에이비씨는 엠엠 일, 이, 삼명제를 활용하시면 되고, 주식 베타 그러면 이제 하마다 모형 쓰시면 되고요. 자산 베타는 주식 베타랑 부채 베타를 가중평균 하시면 되는데, 부채 베타가 영이니까 자산 베타, 아니, 주식 베타에다가 그 자기 자본이 총 자산 차지하는 비율만 때려주셔도 구할 수 있는 그 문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쨌든 돌아다니면서 옳지 않은 항목을 모두 선택하라고 했으니까 할 수 없이 이건 일일이 계산하면서 들어가시면 돼요. 자, 무부채 기업인 한성의 베타 이, 그건 베타 U라고 알아들어 주시고요. 자기 자본 비용 이십 퍼센트는 로우고요. 이백억은 브이유라고 알아주시면 되겠죠. 자, 오십억은 B죠, B. 그 다음에 오 퍼센트는 케이디기도 하고 부채 베타가 영이니까 알에프이기도 하다고 보시면 되고, 부, 그 자본구조 변경하려고 하고 법인세율은 사십 퍼센트니까 T라고 놓고, T로 놓고, 그럼 첫 번째 부채 금액을 알았으니까 순서대로 풀 필요 없이 C번의 기업가치부터 구해야겠죠? 자, 그러면 일명제 브이엘은 브이유 더하기 비티 공식 쓰시면 이백이십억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백이십억 맞다. 맞다니까 C는 맞는 것이니까 그 일단 삼 번은 탈락 해주시고, 그럼 두 번째 이제 이명제 써야 되는데, 이명제 쓸 때부터 주의할 점이 뭐냐면, 자, 그 새로운 기업가치가 이백이십억이고요. 비에스니까, 비에스니까 부채가 오십억이라면 자기 자본은 백칠십억이 돼서 두 개 합치면 이백이십억이 나와야 되니까 요 비율을 먼저 구성해서 구해주시면 이십이 점 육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명제를 쓰면. 그럼 이십이 점 육오 퍼센트도 맞다 이거죠. 맞아요. A도 맞아요. A도 맞아. 벌써 thank you죠. 그럼 일 번과 이 번이 탈락이 되었기 때문에 그러면 정답은 사 번 아니면 오 번이죠. 사 번 아니면 오 번은 뭐냐? 그러면 D는 맞는 것이니까 그럼 B가 맞느냐 E가 맞느냐. 그러니까 사실은 D를 검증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뭐냐? 삼명제에 달렸어. 삼명제.
삼명제를 돌려보니까 비브이는 이백이십 분의 오십이고요. 십팔 점 일팔 퍼센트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삼명제가 틀렸기 때문에 B가 틀린 것이죠. 그럼 주어진 선택지 사랑 오 중에는 사가 틀린 거니까 정답은 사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사실은 주식 베타랑 자산 베타 구할 필요도 없어요. 조합을 찾다 보면 정답은 사 번밖에는 될 수가 없구나. 이런 합리적인 추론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 어쨌든 그 사, D번은 주식 베타니까 하마다 공식을 쓴다면, 하마다도 역시 비에스니까 백칠십 분의 오십 적용한다면 이 점 삼오가 나오니까, 그래서 요 D는 확실히 틀린 거라 보시면 되고, 자산 베타는 이 점 삼오에다가 자기자본 비율을 적용한다면 일 점 팔이가 되는 것이니까 그 정답은 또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저랑 같이 풀어보니까 네 번째 거랑 다섯 번째 거는 건들 필요도 없다. 결국 엠엠 문제더라. 엠엠의 일명제, 이명제, 삼명제를 단계별로 누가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는 이것도 충분히, 음, 충분히가 아니죠. 이 정도는 기본 중에 기본이다. 이 정도는 당연히 풀어줘야 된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일 번하고 삼십이 번이 독특한 합병 문제인데, 어쨌든 수업 시간에 다 설명드렸고, 기존의 기출문제 범위에서는 난이도는 높지 않아요. 난이도 높지 않기 때문에 엠앤에이는 용어가 나올 수도 있고 교환 비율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설명드렸잖아요. 그죠? 그럼 거기서 하나씩 나온 겁니다. 삼십일 번은 용어인데, 용어. 용어 중에 틀린 거를 물어봤어요. 틀린 거를 물어봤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안 배웠던 문항도 하나 있습니다. 자, 발판 매입. 그죠? 발판 매입이라는 말은 뭐 처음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러면 일단 보류하고 넘어가란 말이에요. 그럼 두 번째 이 번. 합병 성과가 좋을 거라고 생각한다면 그럼 당연히 현금으로 사야겠죠. 같이 주주가 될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현찰 준다, 이거는 당연히 기존에 나왔던 표현이고요. 세 번째, 이 삼 번은요. 삼 번은 기존에 기출문제 있었던 표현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이천이 년도랑 이천사 년도 기출문제를 보시면 요 삼 번과 사 번 표현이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공개 매수를 하게 된다면 최근에 가장 대표적인 게 에스엠 알죠? 에스엠. 에스엠 사태가 좀 더 일찍 터졌더라면 여러분들이 이런 걸 더 맞췄을 텐데, 당연히 에스엠을 이제 그 뭐예요? 하이브랑 카카오가 이제 인수하려고 하잖아요. 이러면 이렇게 공개 매수를 하게 된다면 기존 주주들은 이런 그 프리 라이딩, 그 무임승차 문제로 인해서 실제로 그 공개 매수가 실패할 확률이 큽니다. 자, 그래서 삼 번 맞는 것이고요. 적대적 엠앤에이, 적대적 엠앤에이. 그럼 적대적 엠앤에이를 하게 되면 대리 문제, 대리 문제를, 왜냐면 자꾸 적대적 엠앤에이를 하게 되면 경영자가 방만한 경영을 할 수가 없을 거기 때문에 대리 문제를 줄여주는 역할을 할 수도 있다. 그래서 삼 번과 사 번은 기출문제 표현 그대로다. 이 번도 그대로다. 일 번 발판 매입 난 모르겠다. 그럼 보류하란 말이에요. 대신에 오 번은 우리가 뭘 배웠냐면 그 프리미엄 붙은 가격으로 다시 주식을 매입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그린메일이라고 하고요. 엘비오는 뭐예요? 엘비오는 그쵸, 부채 쓰는 거죠. 부채. 그래서 차입을, 차입금을 조달해서 회사를 인수하는 거를 엘비오라고 합니다. 엘비오. 특히 그린메일은 제가 수업 시간에 강조한 게 적대적 엠 앤 에이 공격 용어일 수도 있고 방어 용어일 수도, 방어 용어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공격 용어는 뭐냐? 공격 용어는 뭐냐? 그래서 그린메일 또는 그린메일 지급이라고 해서, 지급이라고 해서 그 뭐야, 경영권을 담보로 주, 그 기존 주식 주가보다 비싸게 파는 거를 그린메일이라고 하고, 그린메일 지급은 뭐냐? 공격하는 사람들이 그 지분을 매입을 했으니까 그걸 좀 더 비싸게 다시 사들이는 거, 이걸 그린메일 지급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공격할 때 쓸 수도 있고 방어할 때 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프리미엄이란 말이 나오면 그린메일이란 말을 꼭 생각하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공격이건 방어건 어쨌든 그린메일 설명하는 거지 엘비오 설명한 건 아니기 때문에 오 번이 틀렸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